150가지 퍼즐을 나와 아빠가 해냈습니다. 예!
자, 볼까요? 150가지 퍼즐 사진이 어디 있어요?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10 곱하기 15 해서 150개짜리 퍼즐을 완성을 했습니다. 뚜껑은 어디 있어요?
자, 여기 뚜껑 그림 보는 거.
뚜껑 그림을 보겠습니다. 우와, 이 그림이네요. 똑같죠? 보세요. 똑같아요. 뚜껑. 짜잔. 이야, 김영진 어린이가 8살인데요. 이렇게 다 맞추었습니다.
원래는 100개짜리 퍼즐 사려고 했었는데 100개짜리 퍼즐이 없어서 150개짜리 퍼즐을 샀거든요.
난 수만 개 퍼즐. 난 수만 개 퍼즐.
하지만 세상에는 수만 개 퍼즐이 없습니다. 만약에 미래에서라면 있을 것 같아요.
예.
미래에서는 있을 것.
참 잘했어요. 역시
아니, 평행세계?
멋집니다.
아니면 천국?
하진이 어린이 형아가 이렇게 잘 맞추었는데 축하해주세요.
아유, 우주? 축하!
잘했다요.
그럼.